제가 많이 봤던 가면, 그리고 저도 이런 가면을 너무 오랫동안 썼기 때문에 벗기가 어려운데 이게 바로 완벽 가면이거든요. 완벽하다는 가면. 그리고 혼자서 다 잘할 수 있다는 가면. 이거는 회사에서 많이 봤거든요. 어른들. 원래 임포스터 연구를 보면은 제일 단단하게 가면을 쓰는 사람들이 바로 승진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면은 회사를 생각하면은 그냥 밑에 일하는 직원들보다 CEO들, 뭐 사장들, 회장들 이런 사람들이 정말 임포스터거든요. <laughs> 그래서 한국에서 회사 생각하면은 또 드라마에서 사장으로 나올 때 뭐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해결하고 와, 다음 주까지. 이렇게 말할 때가 있거든요. 그게 임포스터거든요.
어? 왜요?
직원들 앞에서 완성된 아이디어가 없으면 아직 자기도 들킬 수 있거든요. 그러면 더 창피할 수 있거든요. 좋은 리더면은 바로 이제 직원들한테 가서 이런 이런 문제가 있는데 앉아봐. 우리 같이 해결해보자. 우리 브레인스토밍을 해보자. 왜냐하면 솔직하게 아, 이런 문제가 있었으니까. 그리고 그런 discussion이 있으면 피드백이 있거든요. 피드백 서로 하니까 사실은 더 완벽한 답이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런 회사 맥락에서는 다 완벽 가면을 썼으면 얘기를 못 하게 되거든요. 대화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해와. 완벽한 것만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또 집에 가서 몰래 혼자서 막 하면서 내는 거예요. 그게 완벽 가면이거든요.
거의 다 근데 그러죠.
그렇지.
거의.
안 힘들게 한 것처럼 <laughs> 또 집에서
원래 알고 있었던 것처럼 자기는.
네, 원래 그렇게 오래 안 걸렸던 것처럼.
예, 예, 쉽게 한 것처럼 딱.
네네, 그냥 어제 했어, 그냥. 네. 그래서 실리콘밸리에서 거의 3,000명한테 물어봤거든요. 당신이 유능하지 않다는 사실을 회사 사람들이 알게 될까 봐 두려우십니까? 거의 60% 넘게 동의한다. 네. 이렇게 대답했거든요.
너무.
그래서 아마존이 제일 높이 나왔고요. 그리고 구글도 70% 넘게 나왔고요. 이런 되게 정말 성공한 좋은 회사들이잖아요. 이런 회사들에 들어갔으면 진짜로 이제 얼마나 노력했는지 보여야 되는데 못하면서 그냥 완벽 척하면서 불안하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 보면은 댓글들이 있거든요.
Today was my second day at Microsoft. I was super excited to join, but slowly my imposter syndrome has started kicking in and I feel like I will fail for sure. I barely understand anything going on and I feel like I won't be able to survive. 근데 또 이제 이 사람이 댓글 했는데 <laughs> I've been here for 10 years. 10년은 I still feel like an imposter. 아직까지 불안하게 완벽 가면을 10년 넘게 쓴 거예요. 근데 너무 이해가 되지 않아요? 저도 이제 20년 동안 교수하고 있는데 아직도 조금 완벽 가면 쓰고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들키면 안 되니까.
맞아.